네, 저 이제 오늘 148일째고 벌써 6개월 차 접어들었고요. 이제는 조금씩 사람들이 뭐 약간 이쪽이 되게 슬림해졌다라는 느낌이 들었는지 주변 분들이 마스크를 써도 계속 오래 봤던 분들이 여기가 뭔가 좀 작아진 것 같아요, 얼굴이. 막 이런 소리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너무 기분 좋았고 입안 안짝에 실밥 자국 같은 것도 되게 많이 없어졌어요. 그게 제일 약간 조금 신경이 쓰였었는데 그게 많이 없어졌고 우선 그런 거 말고는 크게 불편한 게 없었거든요. 그래서 뭐 진짜 그냥 일상생활 하듯이 너무 잘했고 뭐 저는 술 많이 먹는 편이었는데 술 많이 먹어도 뭐 크게 뭐 부작용 같은 거나 뭐 아팠다거나 뭐 그런 거 전혀 없었고요. 너무 잘 지냈고 진짜 뭐 라인이나 이런 데도 조금씩 더 잡혀가는 것 같아서 나았어요. 저 이제 수술한 지 182일째고요. 진짜 벌써 시간이 7개월 됐네요. 그동안 불편했던 거, 뭐 걱정스러웠던 거, 뭐 그런 거 거의 뭐 없었고 저번 달에 영상 찍을 때 여기 입안에 그 실밥 자국이 조금 있긴 있었거든요. 좀 이렇게 펴지긴 했어도 그것도 좀 없어졌고요. 막 하품 크게 입 벌리면서 해도 뭐 크게 뭐 무리 없고 잘 먹고 잘 지내고 있어요. 그 상처살 같은 것도 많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. 거의 없는 건가? 막 싶을 정도로. 그래도 조금 제가 여기 이쪽에 뭔가 보톡스 맞아야 되나 싶을 정도로 조금 걱정이 됐었는데 술을 안 먹어서 붓기가 빠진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네, 거기도 좀 잘 이렇게 빠졌고 진짜 너무 자연스럽게 잘 돼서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.